또 가서 물도 좀 사고 body wash 같은 것도 하나 사고 들어가 체크인 해야 될 것 같아. 어디로 나가야 되려나? 위치를 모르겠네. 아까 봤던 데 같긴 하다. 일단 가도록 합시다. 체크인을 하고 피자를 사 먹고 들어오자. 이거 맛있어 보이는 거랑 그런 거 왜 이렇게 많아? 완전 많고. 근데 body wash 찾을 만한 게, 쓸 만한 게 없네. Body wash가 작은 게 안 보여. 과자도 맛있겠다. 요거트 진짜 싸네, 여기. 크림치즈도. 큰 요거트가 3유로밖에 안 하네. 진짜 싸네. 어떤 사람이 계속 쫓아오는 것 같아. 무서워가지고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 무서워서 쇼핑을 할 수가 없네. 다른 데로 해서 나가야 될 것 같아. 계속 내 주변을 서성이고 가지도 않고 무서워가지고 못 있겠어. 무서워서 있을 수가 있어야지. 표적이 될 것 같아갖고 가야 되겠어. 자꾸 어슬렁거리면서 쳐다봐. 무서워 죽겠네. 얼른 가서 체크인하고 와야 되겠다. 사람 많은 라인으로 나왔습니다. 다시는 저쪽 뒤편으로 못 가겠다. 무서워. 나가서 체크인하고 짐만 좀 정리하고서는 바로 가야겠어. 위험할 것 같아. 좀 무서운 기분이 든 건 처음이었어. 얼른 체크인하러 갑시다. 가자, 가자. 뭔가 확실히 조금씩 북적북적한 게 무서운 느낌이 드는 건 좀 사실이다. 약간 있다 보니까 이른 아침이라서 느낌이 달라. 피자 먹고 마트 갔다가 일찍 들어와야겠어. 혼자 그냥 막 돌아다니기엔 좀 무리가 많다. 아까 그 사람 너무 무서웠어. 진짜. 너무 무서웠어. 네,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자, Can I check in? Check in now, okay?
Just moment.
This is my passport.
Yes.
나름 엘리베이터도 있네.
그렇지. 여기서는 한 2박 정도만 하고 갑니다. 가서 피자 먹고 일찍 들어와야겠다. 야, thank you. 아, thank you. 아, my luggage. Yes. 가봅시다. 여기 엘리베이터 좋은데? 너가 있는 데보다? 2층이야? 4층인가? 오. 114, 122, 121, 120, 114. 여기 있다. 안전번호를 주세요라고 썼는데. 이게 뭐야? 문을 어떻게 잠궈야 돼? 문 잠긴 건가? 문을 못 잠그겠어. 어떻게 잠가? 아, 잠갔다. 잠갔어. 여기 왜 이렇게 어두침침하냐? 여기가 6만 원짜리인데 불이 이게 단가? 여기 유리도 막 깨지고 깨진 것 봐. 이건 어때? 장롱. 목걸이는 맞네. view는 어때? 이렇게 이것저것 보이긴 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바로 앞에 view도 저렇게 보이고. 아우, 아우, 씨. 일단 가방부터 넣자. 아, 괜찮은 거야, 여기? 나름 그래도 비누도 있고 더럽지 않아. 어두워서 좀 그렇지. 나폴리의 첫인상은 6만 원에 이 정도 방이면 내가 보기 괜찮다. 불 다 켜야겠다. 아, 그래서 이렇게 치면은 밝은 느낌이 있어. 그렇지 않아? 유리 깨진 거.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되게 넓어. 엄청 넓고 이 정도면 뭐 침대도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무엇보다 여기가 1박에 6만 원밖에 안 했으니까 진짜 싸니까 나쁘지 않지. 도미토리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왔으니까 좋은 것 같아. 응. 피자 테이크아웃 해서 먹어도 되겠다. 나는 나가서 피자 사오고 요거트 사오고 물 사오고 비누 있으니까 body wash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하고 들어와 보도록 하자. 그러면 내일 아침 일찍 카프리에 다녀오든지 해야 되겠다. 나폴리 시내 돌아다니는 건 좀 무서울 것 같아. 아까 마트에서 좀 충격 먹었어. 내 주변 계속 어슬렁거리면서 막 무서웠어. 그 느낌이 싸했어. 그래서 얼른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서 피자 먹고 마트 얼른 갔다가 와야 되겠다. 가자. 빨리 갔다 오자. 문이 닫히는 거야, 뭐야? 안 닫혀. 닫힌 건가? 문이 안 닫혀. 얼른 가서 피자 먹고 오자. 무서워. 약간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무서워졌어요, 이제 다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무서워졌어. 여기서 꺾는 건가? 모르겠네. 난 역 중원까지 좀 더 가보지 뭐. 중앙 라인까지. 어휴, 무섭네 좀. 나는 쭉 가보자. 여기로 가면 되겠지? 무서워. 사람 많은 데로만, 무조건 사람 많은 데로만 다녀야 되겠어. 괜히 막 쪼네, 내가. 역으로 나가야겠다.
괜히 무서우니까 당당하게 나가야 돼. 원래 여기 있었던 것처럼. 쫄 거 없어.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더 약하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당당해져야 된다. 현지인처럼 인상도 빡 쓰면서 일부러 없던 주름도 만들고 그러고 다녀줘야 된다. 그래야지 괜찮아. 근데 좀 무섭다 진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여기 라인 맞나? 아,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무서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지도 좀 보고 가자. 안 되겠어. 너무 무서워. 여기다. 나름 이런 데는 또 괜찮네. 중앙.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게 조금 걱정스럽게 쳐다보는 것 같냐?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그래, 내가 지도에서 봤었을 때도 저쪽으로 나가는 거였어. 뭐 여기 애기들도 있고 다 뭐 그런데 뭐. 다 사람 사는 데고 똑같지. 쫄 거 없어. 쫄 거 없어. 무서워, 근데. 아.
아리가또.
아, <laughs> 나 아리가또 아닌데. 아리가또 아닌데. 맥도날드 있고. 뭐 이런 느낌이다. 좀 어수선하긴 한데 그래도 막 그런 사람 없어. 그래도 약간 조금 위협적인 아까 그 사람이 좀 무섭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 사람들도 많고 상인들도 많고 좋을 거 없어. 피자를 사 먹고 오는 게 나의 목표다. 오늘 나는 여기를, 아니 난 나폴리를 피자를 먹으러 온 게 맞기 때문에. 거의 축구 이런 것도 싹 있네. 나폴리 하면 또 축구 하니까. 자, 얼른 조심히 잘 피자집으로 가서 피자를 먹어보자. 갑시다. 어, 무서워. 여기서 건너야 돼, 건너야 돼. 그래서 꺾어서 올라가는 거지. 거의 막 쫄아지는 느낌이냐. 다른 데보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유명한 피자집 가서 피자를 좀 먹어보자. 사람 따라서 건너. 어우, 어수선해. 나도 모르게 막 센 척이 조금이라도 하려고 계속 인상을 찌푸리게 되네. 일단 피자집 얼른 안전하게 가보자. 무서워서 계속 안전하게 가자고만 말밖에 못하겠어. 어디려나 피자집.
어디로 가야 돼? 8분 거리라는데 그래, 좀만 더 가서 좀만 더 가. 주변 경계를 계속하게 되네. 아, 호텔 거기 좀 다른 데 할 걸 그랬나? 조금 괜히 눈치가 저기 한 것 같기도 하고. 호텔 분위기가 너무 어두침침했어서 돈 몇만 원 더 내더라도 좀 괜찮은 데 갔어야 돼. 여기 좀만 더 가면 돼. 사람 좀 많이 보이네, 관광객들. 아, 이제 좀 안심된다. 쳐다보는 시선이 자꾸 느껴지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뭔가. 침이 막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무서워서. 어우, 담배 냄새도 막 나고. 5분 거리다. 좀만 더 가면 돼. 여기는 그래도 좀 번화가라 괜찮다, 이쪽. 그래도 다 나쁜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니까 착한 사람들도 있고. 그 사람은 근데 진짜 무서웠어. 와, 진짜. 자꾸 주변 어슬렁거리면서 내 주변 맴맴 도는데 인사를 하러 오는 것도 아니고 약간 이상했어, 그 사람 진짜. 서성거리는 것이. 피자 사고 쇼핑하고 바로 가서 오늘은 숙소 예매해야 될 거 예매해두고서는 일찍 자야 되겠다. 내일은 카프리 가고. 가자. <laughs> 그래서 친절하게 인사해주시는 이탈리아 분들도 있네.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 가보자.